2010년부터 내 반두, 치앙라이 반두라는 데 그 라차밧 University 그 동네에 살고 있어요.
네네.
또 현지에서 결혼을 했고 또 와이프가 또 태국인이고.
아.
그래서 그분이 처음에 시작했던 게 맞아요. 처음에 방콕에서 교육받다가 치앙마이 와서 치앙마이에서 마지막에 치앙마이 오셔갖고 하신 게 반두에서 자립을 하셨거든요.
음. 네네. 어.
2010년 그 전에.
맞습니다. 한 2010년.
그때 그때 로뎀 교회라는 데를 오픈했었거든요.
네네.
이 반두에.
아.
이름이 로뎀이에요, 로뎀.
네네.
저는 사실 기독교인은 아니에요. 저는 세례는 받았지만은 그렇게 충실한 신자는 아닙니다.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 사는 동네하고 같은 동네니까 자주 보죠.
음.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현재 치앙마이에는 선교사들이 거의 가족 포함해 한 100분 정도가 계세요.
네. 한국 선교사들이.
예, 그 치앙마이 반두만 해도 선교사들이 지금 교회 차리인 게 한 7분 계세요.
예. 아, 네네.
현재 나는 그분 선교하는 방식은 마음에 안 들어요.
음.
이 사람은 돈으로 선교하는 거예요.
네.
한국서도 이 정도 했으면은 선교 100% 합니다. 왜? 아니, 돈 없는 사람 학비 대주고 옷 사주고 밥 사주고 다 입혀주고 재워주고 그러는데 어느 놈이 안 오겠습니까? 돈 떨어지면 다 가요.
그렇죠.
다 갔어요.
어허.
그게 10년간 반복 계속 무한반복이에요.
아.
세례? 아, 세례는 1년마다 지들 돈 뜯어갖고 하죠. 한국서 헌금 받아갖고. 그 사람들 남는 사람들 거의 없어요. 또 없어지고.
음.
제가 메시지로 그 카페 유튜브에 글 남겼지만은 10년간 선교를 제대로 했으면은 자립해도 충분히 자립합니다.
네. 네네.
그 운영자시분들이 유튜브를 봤죠. 옛날에 150만 원, 그 다음에 5만 밧이에요. very 큰 돈입니다.
음. 아.
지금도요.
네네.
지금도 5만 밧 very 큰, 지금 큰 돈이죠. 현재 상태에도 학교 선생님 초봉이
음.
우리나라 돈 70만 원밖에 안 돼요.
아.
그러면 그 당시 10년 전에 150이면 엄청 컸죠.
150.
먹고 살죠.
그쵸? 네네네네.
아유, 엄청 큰 돈이죠.
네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한테 후원되는 돈이 제가 알기로는 엄청날 거예요. 근데,
어디서 그렇게 후원이 들어올까요? 지금 파송교회도 없는 상황에서.
항상 얘기했죠. 자기는 항상 나는 파송 계획 없다.
네.
불쌍하다.
아. 아,
카페나 유튜브에. 그러면은 그 신교들 돈 엄청 넣죠.
음. 음.
거기다가 다른 교회에서도 또, 왜 내가 치앙마이에서 신학교까지 운영하고 있으니까 도와달라.
음.
많이 많이 교회에서도 헌금 해주시죠.
음. 네.
근데 이 현금이 운영이 거의 돈이거든요. 지금 이 사태가 몇 번 발생됐어요.
네.
치앙마이에서도. 이 사람이 헌금이 안 들어서 돈이 떨어졌을 때는 신학생 다 나갔습니다.
음.
다 갔어요.
그러면 또 돈이 생기면 또 모집하고 돈 떨어지면 다 나가고.
어. 아니
정말 우경장님 말씀대로 제대로 된 선교였으면 10년간이면은 인원이 몇 명입니까?
네. 그렇죠. 그렇게 스쳐가는 사람들이.
11조에서 조금만 냈어도 우리 치앙라이에서 2만 밧이면 충분히 운영하고 살아요.
어. 음.
근데 운영을 못한다? 아무도 지금 치앙라이 선교 사신 분들은 빵집 운영하면서 자립적으로 선교 활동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빵집까지 운영하면서.
빵집까지. 예.
그럼요.
음.
있습니다. 그 조회시면 알아요. 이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해요.
음.
오직 한국에서 들어오는 돈으로.
그
윤보빈 선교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완전 자기 남편 편이에요. 옛날에 하지만 우울증 얘기지만 지금은 윤보빈 선교사도 자기 남편 편입니다. 차 작년에 차 새로 뽑았고
음.
자기 살 만큼은 지들도 운영해요. 왜? 지 애들 한국에 선금으로 학비 대고 다 살잖아요. 집도 다 월세 내고 늦게 내든 안 내든 다 헌금으로.
네. 네.
죄송합니다.
본인이 인제 그 어쨌든 한국의 메이저급 교단이잖아요, 예장합동이. 예, 그 교단의 출신이다라는 거를 주로 이렇게 타이틀로 걸고 신학교를 운영하고 있나요?
예. 맞습니다. 총신대.
아 네.
내가 그거라고요. 내가 정확히 그쪽 신학교는 사실 인간은 없어요.
그렇겠죠. 예.
인간은 없어요. 지가 세례주고 지들끼리 세례주는데 그게 무슨 선교사고 목사입니까?
음. 음.
없어요.
아.
없습니다. 지금 신학생이 아마 10명인가 12명인가 있을 거예요. 저희 집에 가까워요. 차로 5분이면 가요.
네.
내일 봐요.
아. 네.
바로 옆에요. 아, 이영근 씨도 저 알아요. 청라에 독시하면은 싸우니까. 그랬고, 그다음에 그 창래 선교사는 내가 다 알고 있어요.
네네.
다 알고 있는데 이분만 유독 돈으로 선교해요. 이 사람은 돈 없으면 다 나가요. 선교 안 됩니다.